안녕하세요. 셀럽미디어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미국 에미상 시상식 드라마 부문 작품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래퍼 윤병호가 또다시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비영어권 드라마 최초로 미국 에미상 시상식 드라마 부문 작품상 후보에 오른 동시에 배우 이정재가 남우주연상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제칠십사 회 프라임타임 에미상 측이 후보 명단을 공개한 가운데 오징어 게임이 비영어권 드라마 최초로 작품상 후보에 올라 유포리아, 세브란스, 기묘한 이야기, 옐로우 재킷 등의 작품과 겨루게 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연출한 황동혁 감독은 감독상과 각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또 이정재가 드라마 부문 남우주연상에 노미네이트됐으며 박해수, 오영수는 남우조연상에, 정호연은 여우조연상에, 이유미는 여우 단역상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이정재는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를 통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면서 훌륭한 배우분들과 함께 이름을 올리게 돼 너무나도 영광이다. 오징어 게임 팀과 이 기쁨을 함께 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정재는 지난해 구월 공개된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 성기훈 역을 맡아 완벽한 생활 연기를 선보이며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바 있습니다. 더불어 미국 배우조합상, 크리틱스 초이스 어워즈 등 여러 미국 주요 시상식에서 아시아 배우 최초로 남자 배우상을 수상하는 쾌거도 이뤄냈죠. 제칠십사 회 에미상은 오는 구월 십이일 열릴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등 래퍼로 이름을 알린 래퍼 윤병호가 또다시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십이일 인천계양경찰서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윤병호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윤병호는 이달 초 인천시 계양구 자택에서 대마초와 필로폰 등 마약류를 투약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의 소변과 머리카락을 채취해 간이 시약 검사를 한 결과 마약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일 차 검사에서도 마약 양성 반응이 나왔으며 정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윤병호는 온라인 메신저 앱을 통해서 판매업자가 특정 장소에 마약을 숨겨두면 이를 가져가는 방식으로 필로폰을 구입했다고 진술하였으며 과거에도 마약 투약 혐의로 처벌받은 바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받아 피의자를 구속했다며 함께 마약을 투약한 것으로 추정되는 세네 명을 상대로 추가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윤병호는 고등래퍼투, 쇼미더머니 등으로 이름을 알린 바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날이 올라가는 한국 드라마의 위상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들 많이 들려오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마약 중독의 심각성을 고백했던 래퍼 윤병호 씨가 또 다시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돼 더욱 충격을 안겼는데요. 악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윤병호 씨의 행보에 대중들의 실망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